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 파이브 시승 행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준비된 이 차는 아이오닉 파이브 long range 투더블유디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선택 품목도 모두 추가가 된 그런 모델입니다. 어, 이 차, 어, 내관과 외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번에 한번 소개를 드렸었으니까 오늘은 이 주행 성능에 대한 것을 집중을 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일단 주행거리에 대한 논란이 조금 있었죠. 어, 현대차가 아이오닉 파이브를 처음 공개를 할 당시에 오백 킬로미터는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었는데, 막상 인증을 받고 나서 보니까 이 투더블유디 기준으로 사백이십구 킬로미터가 나왔어요. 뭐 현대차는 이제 뒤늦게 음, 사실 이거 오백 킬로미터는 더블유엘티피 기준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우리나라 시장에서 우리나라 고객분들이 보기에는 야, 쟤네 또 구라쳤다 이렇게 딱 좋은 그런 상황이 펼쳐졌죠. 어쨌든 이 투더블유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최대 인증 거리가 사백이십구 킬로미터로 인증을 받았고, 사륜구동 모델은 아직 인증을 진행 중이긴 한데 더블유엘티피 기준으로 사백삼십 킬로미터를 인증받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 말은 우리나라에 공식적으로 출시가 되면은 환경부 인증을 받게 되면은 삼백구십, 삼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게 된다는 뜻 아닐까 싶습니다. 어, 조금 아쉬운 그런 수치죠. 어, 사실 그렇게 부족한 거리는 아닌데 현대차가 계속해서 오백 킬로미터 이상을 강조를 했었기 때문에 이런 인증 수치는 조금 아쉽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후륜구동 모델 투더블유디 모델이니까 전기 모터도 하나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만 장착이 되어 있어서 마력으로 환산하면은 약 한 이백십 마력, 이백십 피에스 마력 정도고요. 음, 킬로와트로 환산을 하면은 백육십 킬로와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대 토크 같은 경우에도 삼백오십 뉴턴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계산을 해보면은 약 한 삼십, 삼십일 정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사륜구동 모델 같은 경우에는 육백오 뉴턴미터에 이백오십, 이백이십오 킬로와트. 이 이백이십오 킬로와트는 마력으로 환산하면은 한 삼백십 마력 정도 되는 그런 수치인데, 음, 여러모로 좀 아쉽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막 주행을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좀 눈에 보이는 것부터 말씀을 드리면, 음, 일단 이 카메라로 들어간 이 사이드 미러, 음, 생각보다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요. 어, 요거는 좀 의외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제 바깥에 있는 거울을 보던 그 습관이 남아 있어서 그런지 이 화면을 보는 게 약간 좀 어색합니다. 어, 각도도 조금 우리가 흔히 보던 그 사이드 미러의 위치보다 약간 좀 아래 있고 안쪽에 있어서 이게 내가 원래 보던 위치를 보면은 이 화면을 볼 수가 없다는 것이 좀 어색한 부분 아닌가 싶어요. 물론 이제 적응이 되면은 괜찮은 부분인데, 음, 당장에는 조금 이 어색한 느낌이 든다는 것은 좀 어쩔 수 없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어, 이거는 이제 실제로 소유를 하시는 분들이 좀 이제 장기간 소유를 하면서 익숙해질 필요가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방향지시등을 작동을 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 음, 살짝 이제 두 개의 줄이 보이거든요. 좀 위험한 거리, 완전 가까운 거리, 이런 거리를 보여주는 그 두 개의 라인이 표시가 되는데, 어, 이런 부분들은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계속해서 거울로만 되어 있는 이 사이드미러를 보다가 이 카메라로 들어오는 이 부분을 처음 보게 되면은 이 거리 감각이 조금 익숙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아무래도 실제로 보는 것과 화면으로 보는 것과 또 반사돼서 보는 것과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가이드를 주는 것은 괜찮은 선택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그냥 주행을 하거나 이 차선을 바꾸거나 이럴 때는 괜찮은데, 어, 후진을 할 때는 이 사이드 미러 카메라가 좀 어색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어, 조금 확실히 좀 익숙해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예전에 아우디 이트론 시승했을 때였죠. 물론 이제 차마다 컨디션이 좀 달랐을 수 있어요. 그 당시에 시승차였기 때문에 좀 컨디션이 안 좋았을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 사이드 미러 캠이, 어, 야간이나 터널이나 이렇게 들어갔을 때 어, 약간 좀 색이 좀 많이 변화되는, 그래서 흰색 차가 잘 안 보이는 그런 좀 단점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야간 시인성, 어두운 데서의 시인성을 확보를 하기 위해서 색 변화가 살짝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래도 보는 것 자체가 어색하지는 않아요. 약간 좀 푸른빛이 도는 그런 색감이 들어가고 있는데, 차하고 도로, 차선, 그리고 주변의 환경들이 명확하게 구분이 됩니다. 이게 구분이 안 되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데, 지금 이 아이오닉 파이브는 꽤 괜찮은 이런 구분을 해주고 있어요. 이 가운데 이 아일랜드 부분은 어, 앞으로 좀 쭉 당겨놓은 모드도 괜찮고요. 최대한 뒤로 밀어둔 모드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시트 포지션에 따라서 바뀌는 부분이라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는 덜 어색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네, 전기차는 어쩔 수 없이 열이 발생하는 부분이 적기 때문에 이제 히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별도의 장비를 사용을 해야 되죠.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히트 펌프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워머라고 지금 되어 있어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동일하게 에어컨을 작동을 시키면 되지만 이 워머를 누르면은 훨씬 따뜻한 그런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석 공조, 뭐 후석 열선 이런 것들도 이제 디스플레이에서 같이 컨트롤 할 수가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늘 느끼지만 저는 이 모든 버튼이 터치로 되어 있는 게 약간 좀 어색하거든요. 운전하면서도 이렇게 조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은 좀 물리 버튼이 남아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어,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메라 버튼을 꼭 누르고 있으면은 주차 공간을 탐색해주는, 그래서 주차 보조를 해주는 그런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네요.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경우에는 누르는 걸로 바꾸게 되어 있고요. 에코, 노멀, 스포츠, 그 다음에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스노우 모드로 바뀌게 됩니다. 음, 엄청나게 큰 변화는 아닌데 이걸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 그래픽이 조금 화려하게 바뀌어서 요거 보는 맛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에코 모드에서는 순간 전비 혹은 현재 전비를 보여주는 그런 기능이 표시가 되고 있고, 노멀에서도 같은 게 표시가 되고 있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내가 지금 토크, 어느 정도의 토크를 발휘를 하고 있는지 제로부터 백까지 퍼센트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paddle shifter가 달려 있는데, paddle shifter 같은 경우에는 왼쪽은 플러스, 오른쪽은 마이너스로 되어 있어요. 영부터 삼 단까지, 거기다가 I 페달, I 페달까지 해서 총 다섯 가지 모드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I 페달은 one pedal driving이라고 보면 되죠. 엑셀레이터에서 발을 떼면은 자동으로 감속이 들어가면서 또 회생제동까지 하게 되는 그런 기능이고요. 이 단계에 따라서 회생제동의 정도, 배터리를 다시 충전하는 이 에너지 회수의 정도를 컨트롤하는 그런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예전만큼 이게 이질감이 크지는 않아요. 회생제동이 들어갈 때 아무래도 조금 저항이 생기면서 확 뒤로 뒤에서 잡아 끄는 듯한 이런 느낌을 받기 마련인데, 어, 그런 느낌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음, 전기차를 처음 타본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이질감을 느끼지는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거 카메라 화질이 너무 좋다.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 스파이 샷 찍기 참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이 빌트인 캠이 사이드 미러 캠 영상까지 저장을 해줄 수 있으면은 좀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안 해주겠죠? 용량 문제 때문에. <laughs> 이 one pedal driving을 하는데 이질감이 크지 않다는 게 가장 반가운 점인 것 같아요. 사실 비엠더블유 아이 쓰리를 시승해 봤을 때 이 one pedal driving을 처음 경험을 했었는데, 그때 이질감이 상당히 컸었기 때문에 그때는 조금, 음, 어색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면에 있어서는, 음, 좀 반갑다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 시속 한 오십, 육십, 지금 시내기 때문에 오십에서 오십오 정도 사이로 지금 주행, 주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다른 전기차하고 비교했을 때 엄청 더 조용하다거나 이런 느낌까지는 아닙니다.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이 느껴지기는 하는데, 이게 진짜로 조용한가를 따져보려면은 조금 더 빠른 속도 혹은 조금 더, 어, 소리가 있는 그런 환경에서 주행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일단 확실히 전기차다 보니까, 음, 굉장히 조용하죠. 이게 아이오닉 파이브이기 때문에 조용한 것보다는 이 전기차이기 때문에 조용한 점이 더 큰데, 과연 실제로 주행을 할 때 이 정숙한 정도가 다른 전기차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또 어떨지, 마침 또 최근에 모델 Y를 시승을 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비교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옆에 주변에 차, 그리고 앞쪽에는 트럭도 지금 가고 있거든요. 공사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이 환경에서 주행을 해보니까 음, 엔브이에이치 소음 진동 차단이 확실히 다른 전기차보다 조금 더 낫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전기차 특유의 정숙함, 이 차 자체의 정숙함을 더해서 밖에서 들어오는 소리 이런 것들을 꽤 잘 차단을 해주고 있어요. 음, 이제 운전자를 따로 둘 수 있다면은 chauffeur driven으로 사용을 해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우, 이게 골목에 들어오니까 이게 휠베이스 긴 게 확실히 좀 티가 나네요. 어... 골목에서 코너 도는 게 힘들어. <laughs> 어떡하지? 일반 도로에서는 느끼지 못했던 이 긴 휠베이스의 불편함을 골목, 잘못 들어온 골목에서 느끼고 있네. 아, 이 좁은 골목에서 보니까 이 사이드 캠이, 음, 조금 더 어색하네요. 이 차하고 옆에 있는 장애물이나 사람하고의 이 간격이 확 와닿질 않아요. 지금 골목을 지나가면서 계속 지금 요철하고 이 과속방지턱하고 지나가고 있거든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은. 오프로드를 가기는 조금 무리가 많겠다 싶기는 한데, 그래도, 어, 꽤 진득하니 매끄럽게 넘어가주는 그런 것들이 느껴집니다. 엄청나게 하드하지도 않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전기차 특유의 이 감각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너무 출렁거리게 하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이게 확실히 전기차는 너무 조용하니까 애기들이, 어, 소리를 못 듣고 피하지를 못하네요. 어, 제가 운전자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걱정했던 것 중에 하나는 요 아래쪽에 있는 무선 충전 패드가 너무 아래 그리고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는 형태로 되어 있다는 거였는데, 지금 막상 어, 핸드폰을 올려놓으면서 이렇게 써보니까 그렇게 불편하지는 않아요. 오히려 핸드폰을 이렇게 딱 한번 넣어놓게 되면은 딱히 건드릴 필요 없이 음, 계속해서 충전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면에서는 오히려 또 장점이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음, 역시 차는 직접 보고 직접 써보고 직접 운행을 해봐야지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스포츠 모드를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누가 전기차 아니랄까봐 어, 가속력이 꽤 훌륭합니다. 물론 이게 투더블유디 모델이고 어, 출력도 그렇게 높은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뭐가 그렇게 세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출력 안에서 최대한의 것들을 어, 다 발휘를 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좀 화제 모델이긴 한 것 같습니다. 어, 도로를 돌아다니고 있는데 계속 주변에서 보고 있는 게 느껴져요. 어. 기아 이브이식스가 어떻게 나올지는 이제 직접 나온 다음에 타봐야 알겠지만, 어, 지금 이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조금 더 이 편안한 주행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에코 모드하고 노멀 모드에서는 어, 한없이 편안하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스포츠 모드를 했을 때는 또 그렇게까지 스포티하다는 느낌은 잘 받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전기차의 특성을 끝까지 살려서 나름의 재밌는 드라이빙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한 것은 느껴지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청난 역동성이 느껴지지는 않아요. 아이페달의 one pedal driving 시스템도 꽤 편안한 편이고, 또 그렇게까지 이질감이 들지도 않고, 다른 뭐 레벨 쓰리, 뭐 투, 원 뭐 이런 회생제동의 단계를 적용을 해봐도 어, 엄청나게 이질감이 들지 않고 부드럽게 이 단계가 바뀌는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음, 확실히 좀 편안함에 포커스를 맞췄다, 편안하게 움직이는 공간을 노렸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재밌는 거는요, 방향지시등을 작동을 하면은 그동안에 기아나 현대차에서 선보여 왔던 이런 이 방향지시등 쪽 작동시킨 쪽에 이 화면을 보여주는 기능이 이 계기반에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떠요. 그런데 이 사이드 미러 캠이 옵션이죠. 선택 품목이죠. 선택 품목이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선택을 하지 않는 모델에서는 이렇게 뜨는 것이 더 편할 수는 있겠지만, 사이드 미러 캠이 적용된 모델에까지 이렇게 넣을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차피 같은 카메라 영상을 쓸 것 같거든요. 이 사이드 미러 캠 옆쪽에 다른 카메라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같이 사용을 할 것 같은데, 어, 굳이 이렇게 같은 영상을 여러 군데 송출을 하는 이런 불필요한 효율이 좀 떨어지는 이런 구성을 할 필요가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래도 뭐 전동으로 접히는 이 사이드 미러 캠이라는 게 좀 장점이라면 장점이랄까요? <laughs> 사실 이트론 같은 경우는 이 손으로 접었어야 됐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는 음, 확실히 좀 더 장점이 있는 것 아닌가 싶어요. 어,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거긴 한데 <clears throat> 에이치디에이 이 크루즈 컨트롤 작동을 시키면은 아이 페달이 자동으로 꺼지게 됩니다. 음, 사실 당연한 이야기이긴 한데 너무 바로 꺼지니까 <laughs> 또 좀 애매하기도 하고요. 조금 그래요. 일단 에이치디에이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죠. 에이치디에이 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고속도로에서 이제 주행 보조 기능이죠. 어, 차간 간격, 그리고 일정 속도로 주행을 하는 크루즈 컨트롤, 차선 변경도 뭐 반자동, 뭐 기존에 최근에 시승했던 뭐 케이에잇이라든가 다른 이런 에이치디에이 투 적용 차종처럼 이 반자동으로 작동되는 이 방향 차선 전환까지 예, 가능한 그런 것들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고속도로 분기점에서 꽤 빠른 속도로 지금 에이치디에이를 계속 사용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차선을 굉장히 잘 잡아주네요. 휠베이스도 굉장히 넓어지고 그랬기 때문에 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기도 했었고, 브레이크하고 이제 엑셀레이터를 직접 밟을 이런 준비도 계속하고 있었는데 어, 굉장히 잘 잡고 안정적으로 넘어가 준 것이 좀 인상적입니다. 이 스티어링 휠의 이 조작, 핸들링은 좀 직접 해야 되기는 했지만 이렇게까지 잘 잡아줄 거라고는 사실 생각을 못했어요. 지금까지 뭐 제네시스나 뭐 현대차, 기아에서 사용을 했던 H, 에이치디에이 투가 지금 이 아이오닉에서 진짜 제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고 또 가장 어울리는 그런 기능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시속 팔십에서도 굉장히 잘 잡아줘요. 자, 이 에이치디에이하고 에이치디에이 투는 고속도로에서 진짜 잘 어울리는 그런 기능 아닌가, 이 아이오닉에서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기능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현대차의 새로운 전기차 브랜드 아이오닉의 첫 번째 모델인 아이오닉 파이브를 시승을 해봤습니다. 음, 사실 어떤 것을 기대하고 어떤 이유로 구매를 하셨는지 감히 짐작은 못하겠지만, 어, 만약에 편안한 이 전기차, 그리고 부담스럽지 않고 굉장히 다양하게 넉넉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전기차를 기대를 하고 구매를 하셨다고 한다면은 이 충분한 만족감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현대차가 정말 많이 팔릴 수 있는 전기차를 만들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사실 사십오 컨셉트 때부터 이야기를 했던 이 포니에 대한 느낌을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것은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어, 일단 판매량이 높으면은 어느 정도 좀 용서가 되는 그런 부분이 분명 있을 것이기 때문에, 어, 구매를 하신 분들은, 어, 후회는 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이오닉 파이브의 구매를 고려하셨거나 구매를 하신 분들께서는 꼭 여러 영상, 저희 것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들도 골고루 찾아보시고 기회가 된다면은 직접 운전을 해보시고 최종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